우리 부모님들이 자식을 키울 때 열 손가락 깨물면 안 아픈 손가락 없다 그러죠. 근데 조금 아픈 손가락은 있어 없어요? 강도가 틀립니다. 이게 손가락을 물면 아픈 강도는 분명히 틀린 거예요. 이 무엇을 이야기하느냐? 대자연의 법칙에 따라 가지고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빚을 갚아야 될 게 몇 프로가 있으며 이것들이 정확하게 눈금이 맞춰져 갖고 있는 거예요. 내가 학교에 부임이 됐다면 공부를 가르치려고 딱 들었으면 내 눈에 탁 들어오는 학생이 있어. 이 학생을 제일 잘해주게 돼가 있어요. 이건 자연의 법칙이야. 똑같이 사랑한다. 죽었다 깨나고 천 번을 태어나도 그렇게는 안 됩니다. 이것은 그렇게 되기 돼가 있으니까 왜 이렇게 되는지를 조금 이해를 바르게 해가지고 그럼 잘해주는 거는 어떤 것인가? 어떻게 하는 것이 그 아이한테 진짜 잘해주는 것이 되는가? 이런 것들을 분별을 바르게 찾아갖고 진짜 그 아이한테 바르게 잘해주는 법칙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.